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 아침입니다. 여기는 군산에 위치한 새만금 방조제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이쪽으로 풀치 입학식 하려고 나왔습니다. 여기 현재 위치는 노을쉼터 쪽이고요. 만조가 6시 45분이거든요. 지금 이제 앞으로 1시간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오늘 여기서 입학식이 어떻게 성공적으로 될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채비는 루어는 샌드웍스 서퍼 30g 출발할 거고요. 고추장, 그리고 9피트 4인치 릴은 3000번 하이기어 쓰고 있습니다. 원줄은 065, 쇼크 3호 이렇게 사용합니다. 일단 메탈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조사님들 꽤 계시네요. 저쪽으로도 많이 계시고 이쪽으로도, 이쪽은 아직 좀 여유가 있고요. 아직 뭐 본 시즌이 아니니까 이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나오기는 하는데 씨알이 뭐 많이 작다고 그렇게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오늘 뭐 큰 욕심 내고 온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뭐 풀치 얼굴만 봐도 성공입니다. 자, 여기는 선유도 몽돌 데크길이라고 한답니다. 낚시 한번 해볼게요. 현재 오후 7시 10분 되고 있습니다. 이제 만조 시간이 한 30분 정도 남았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해가 지겠네요. 오늘 여기 새만금, 여기가 야미도에서 신시도 방향이거든요. 중간쯤.
나이스! 왔어. 풀치, 풀치. 자, 25년 첫 풀치. 왔어요. 빠졌나 본데? 상층에 있어, 상층에. 오, 또 물었어, 또 물었어. 또 물었어. 오, 오. 야, 괜찮네. 괜찮네. 다 위에 있어, 지금 위에서 물어. 오, 오, 사이즈 좋아. 아니구나. 빠진 게 아니구나. 자, 야미도하고 신시도 사이 구간 시작합니다. 네, 여기는 군산 비응항 옆쪽에 있는 갯바위거든요. 비응항에서 이렇게 데크길 따라 쭉 타고 와서 이렇게 내려오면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비교적 안쪽에 있는데도 데크길까지 와서 여기서 내려오는 길만 갯바위를 타면 되기 때문에 진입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편이네요. 이쪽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비는 아까 저 새만금에서 쓰던 거 일단 카드 채비 썼었는데 그대로 한번 그냥 해볼게요.
수심도 9초. 오! 벌써 들어가자마자 물었어. 오! 잡았어! 이야, 대박이네. 첫 캐스팅에 폴링 바이트. 오, 손맛 좋아요. 야, 오, 짠다, 짠다, 짠다. 삼치? 아, 역시 우리의 매선생 매퉁입니다. 매퉁이 첫 인사를 해주네요. 매퉁이가. 아, 그래도 역시 매퉁이가 손맛은 좋아요. 아, 또 매퉁인가? 애삼치인가? 매퉁이랑 좀 다른데. 어쨌든 뭐 고기는 잘 나오네요. <laughs> 아, 삼치 같은데 얼굴 좀 보자. 자, 매퉁이. <laughs> 매퉁! <laughs> 이매퉁! <laughs> 아, 풀었어요. 역시 상층에 뭔가 있었어요. 풀치인가? 삼치인가? 아, 스키 타고네, 스키 타고. 뭐지? 자, 봅시다. 이게 뭐야? <laughs> 전어인가요, 전어? 닭! 아, 또 뭐, 또 칩니다. 상층인데. 거의 표층인데, 지금.
또 전어인가? 역시 카드채비. <laughs> 평소 카드채비 잘 안 쓰는데, 새만금에서 동출자가 카드채비 써가지고 전어 못 잡는데 여러 마리 잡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빌려서 쓰고, 아까 그냥 제거하기 귀찮아 가지고 달고 있었는데 이걸로 또 고기를 잡네요. 오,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아, 빠졌다. 지금 크롬, 샌드웍스 크롬 40g에다가 지금 카드채비 바늘 2개 달려있어요. 상층 지금 빠르게 감으면은 와서 물어줍니다. 상층 좀 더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닥 한번 해볼게요. 과연 역시나 메퉁이. 아, 우리 효자 메퉁이 어서와. 참 고마운 메퉁이. 저희가 알았다, 알았다, 어서 와라. 우리 칠매, 우리 일곱째, 우리 일곱째 메퉁이 어서 와. 반가워. 메퉁이 잔치입니다. 잔치 오늘. 네, 지금 낚시는 접었고요. 그래도 새만금에서 못 본 손맛 여기서 그나마 조금 채워가지고 집에 갑니다. 메퉁이는 많이 잡았고요. 전어 몇 마리 하고 애삼치 손맛 봤습니다. 다 방생했고요. 새만금 들려가지고 딱히 갈만한 포인트 모르겠다 할 때 한 번씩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광어 같은 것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 바닥 지형이 보니까 모래거든요. 모래 지형이라 광어가 살 것 같은데 오늘 광어 얼굴은 보지는 못했습니다. 메퉁이 있으면 광어도 있겠죠. 경치는 참 좋죠. 어쨌든 이렇게 군산에서 낚시 이제 마치고 귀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가 데크길 시작하는 부분입니다.